아리랑 농부입니다. 2021년 7월 24일 두 번째 동영상이에요. 제가 포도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동영상을 찍게 되었네요. 이 포도나무는 제가 텃밭 한 지 지금 7년 차인데 5년째 이렇게 심었답니다. 이 포도 보이시죠? 5년째 이게 고목이 됐어요. 지주대가 엉망이죠? 허허. 올 겨울에는 진짜 지주대를 예쁘게 좀 만들어서 예쁜 포도나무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. 이 포도는 묵은 가지잖아요. 이거 묵은 가지에서 이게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와요. 세 가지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포도를 달아요. 두 송이 달았죠? 그리고는 없어요. 이게 저가도 하고 세 송이 달았으면 포도는 제가 보니까 두 송이를 달면 된대요. 두 송이만 달려야 되는데 그 이상 달면 포도의 영양분을 나눠 먹기 때문에 별로 좋은 포도를 이렇게 수확할 수가 없다 해서 저도 두 송이만 이렇게 남기고 저가를 했습니다. 보이시죠? 새 순에서 포도 두 송이. 이 포도 두 송이, 이 잎들이 이 두 송이를 키우는 거예요. 아, 전부 다. 근데 이 조그만한 것도 이거 잘라야 되는데 제가 안 잘랐더니 잎도 없어도 보세요. 이렇게 포도가 여러 있죠? 다 이렇게 세 가지에서 두 송이씩 달린 거예요. 세 송이씩 달린 애들도 있는데 제가 저가를 했습니다. 두 송이만 달리기 위해서 저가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이제 얘들은 보세요. 약을 안 해서 이렇게 됐답니다. 제가 포도 약을 안 쳐서 이렇게 됐어요. 이 전박이 있을 때 딱 한 번 쳤는데, 나중에 이제 한 번 친 애들이, 얘들은 이제 포도 약 친 게 효과가 있었나 보죠. 포도약은 다 치니까 이게 벌레가 이렇게 잎을 있을 때 벌레가 많았었거든요. 손으로 일일이 잡았답니다. 미련한 짓이었습니다. 내년에는 이게 잎에 벌레가 있을 때 포도는 아직 열리지도 않아요. 꽃도 안 피거든요. 그래서 내년에는 살충제를 뿌릴 겁니다. 일부러 손으로 잡지 않을 거예요. 시간 많이 걸렸어요. 이거 잡느라고. 그때 잠깐 잡으면 되거든요. 그렇지만은 안 잡으면 포도 잎을 전부 다 이렇게 먹어버려서 갈색으로 변해버려서 포도를 열릴 수가 없어요. 포도가 열리지도 않아요.
참 제가 생각해도 신기하고 너무너무 좋답니다. 그래서 텃밭을 하면서는 과실나무는 한 줄씩 심고 싶어서 심고 싶어요. 지금 현재 있는 것은 체리 있고요. 포도 있고 참외도 있고 <laughs> 수박도 있잖아요. 이렇게 한 그루씩 심어서 이렇게 맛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물론 산 거에 비하면 뭐 볼품도 없고 생긴 것도 못생겼지만은 산 거에 비하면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저는 신 것도 좋아해서 이렇게 맛있어요. 그냥 텃밭에 올 때마다 이 포도를 하나씩 먹을 게 생겼어요. 아우 맛있어. 제가 이 포도송이를 또 싸려고 포도 봉지도 샀답니다. 포도 봉지도 샀기 때문에 보이시나요? 이거. 아유, 이게 산모루가요. 이게 산딸기도 아직도 이렇게 있네요. 풀 속에서 있어서. 이렇게 생겼지만 포도를 봉지를 한번 싸보려고 해요. 봉지를 싸야겠어요. 시험 삼아서 또 봉지를 한번 싸봐야죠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